네, 오늘 특강을 통해 많은 분들이 숏게임의 새로운 세계를 맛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거리감이에요.
거리감.
그렇죠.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게 거리거든요.
네.
멀리 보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거리를 잘 맞추느냐.
네. 아, 조절하는 능력.
그러니까 퍼팅서부터 드라이버도 무조건 멀리 가는 것이 원칙이 아니고 거리를 잘 맞춰야 돼요.
네. 네. 맞아요.
목적지에 떨어져야지.
네.
그러니까 이제 가장 골프에서 쉬운 게 드라이버라 그러죠.
네.
근데 가장 어려운 게 또 드라이버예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예, 쉬우면서 어렵거든요.
네.
근데 요거를 쪼목쪼목 14개를 구분한다라면은 가장 어려운 게 이제 퍼팅이 되겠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어프로치예요. 지금 말씀하신.
그렇지. 네.
자, 이거를 잘하려면 뭘 잘해야 되느냐? 이 숏 어프로치를 잘하기 위해서 눈으로 보고 목표를 정하고 머릿속에 입력하고 그 다음에 그 머릿속에 입력된 걸 가지고 스윙을 해보죠.
네.
크기를 따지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 다음에 그 감각을 가지고 쳐준다는 거죠.
자세를 신경 쓰는 게 아니죠.
그랬을 때 정확하게 하는 거지.
네.
요 크기를 내가 30야드를 보내고, 아, 저기 이제 30야드다. 그러니까 요만큼 들어서 쳐야지. 요건 안 맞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맞아요. 아마추어 분들이 계속 자세를 신경 쓰지 거리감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얘기죠.
네, 정말, 예.
네. 그러니까 숏 게임에서는 거리가 가장 중요하다.
거리감.
네네. 역시 드라이버도 그렇고.
네.
그러나 특히 더, 자, 퍼팅에서 더 정확해야 되겠죠.
네.
홀에 가까워질수록 거리감이 뛰어나야 최고의 선수가 된다. 또 최고의 아마추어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럼 이제 거리를 좀 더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을까요?
네, 지금 이제 설명드린 대로 영상을 머리에 잘 넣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제가 금방 설명드렸거든요.
네.
자, 눈으로 본다. 지금 이제 볼이 여기 지금 한 5, 6개가 모여 있는데 여기를 보내기 위해서 내가 요만큼을 들어서 친다 이것이 아니고 여기를 보내기 위해서 이것을 잘 지켜보고 그 다음에 머릿속에 넣으라는 거죠.
네. 네.
이제 목표가 정해졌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그 머릿속에 있는 걸 가지고 커도 관계가 없어요. 그럼 딱 그만큼만 가게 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여기에 보내기 위한 크기를 조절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죠.
크기를 조절하는 건 힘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간다는 건 헤드 무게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힘이 안 가는 상태에서 자, 머리에 입력된 대로 쳐주면 딱 거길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그 목표를 주시해서 입력을 시켜야겠네요.
그렇지. 머릿속에 입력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프로도도 마찬가지고 아마추어도 마찬가지고 요 볼을 지켜볼 수 있는 시간은 언제냐?
네. 네. 네.
어드레스하고 백스윙 올리는 요 시점만 볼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짧은 거라도 칠 때는 볼이 안 보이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떠나기 때문에. 자, 그럼 뭘로 치는 거예요? 감각이거든요.
그렇죠. 감각이죠.
예, 그렇죠.
손감각.
그게 머릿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 머릿속에 여기 짧게 치는 거리감이 딱 있어야 코앞에 딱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없이 지금 바로 설명드린 대로 이 크기를 가지고 이렇게 조절을 해서 한다는 거는 실수를 한다 그런 얘기죠.
맞습니다.
네.
근데 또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넉넉한 클럽으로 좀 작게 스윙하는 분들도 있는가 반면에 조금 더 딱 맞는 클럽으로 강하게 스윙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럼 프로님 생각은 어떠세요?
오, 다 괜찮아요. 문제는 뭐냐? 내가 자 100야드를 보내, 이거 이제 거리 감각을
네.
보통 뭐 8번이나 9번 가지고 50야드 보내는 스윙을 해주죠.
네.
여기 가볍게.
네.
그런데 요거는 이제 거리감을 익히는 연습이 돼요. 근데 요걸 실전에서 사용을 한다면 정확한 샷을 못 하게 되죠.
네. 그렇죠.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자, 긴 클럽을 가지고 멀리 보낼 수 있는 클럽을 가지고 작게 보낸다는 건, 자, 어딘가 모르게 멈춰진다는 거죠.
속력이 줄죠.
예, 그런데 가장 정확한 샷을 잘하는 사람은 오히려 볼이 맞는 순간에 속도가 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정확하게 그 볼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볼이 맞는 순간에 멀리 갈까 봐 내가 차가 긴 채니까 우선, 아, 나는 긴 채니까 짧게 보낸다는 생각을 가지고 스윙을 하면 완벽한 샷을 못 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은 오히려 내가 지금 100야드의 거리인데 내가 잡은 거는 80야드 가는 채다.
네. 네.
그 채를 가지고 100야드 가는 스윙을 해주라는 거죠.
근데 항상 속력이 가속이 돼야 되는 거를 중요시해야 되죠.
예, 근데 이제 그건 또 사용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뭐 어프로치를 하는데 내가 좀 볼을 가볍게 띄우겠다.
네. 네.
자, 그럼 헤드 무게를 가볍게 써야 되겠죠?
네.
가볍게 쓴다는 건 공이 안 가는 거예요.
그렇죠. 안 가게.
자, 그런 거는 큰 스윙을 해서 이렇게 가볍게 공을 칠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사용하는 거지. 지금 거리를 뭐 120, 130, 뭐 150을 치는데 아이언 6번을 가지고 120을 보내겠다. 그건 조금 위험하죠. 그러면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펀치샷이라는 게 있잖아요.
약간 임팩만 강하게 하는.
예, 임팩만 강하게.
네.
그것도 역시 왜 임팩을 강하게 하겠어요? 긴 채를 가지고 짧게 보내는데 임팩을 강하게 하잖아요. 그게 펀치샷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덜 보내기 위해서.
그렇죠.
컨트롤 샷.
예. 그거 역시 속도를 느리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강하게 하지만 스윙만 짧게 하는 거.
예, 스윙만 짧고 공은 다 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원하는 거리 짧게 보내고 긴 클럽 가지고.
네.
그럴 때 그렇게 사용을 해야지, 실질적인 원 클럽을 가지고 내가 작게 보내게 스윙을 이렇게 가볍게 한다 그러면 그건 나는 실수를 하겠다 그런 얘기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린 주변에서 좀 덜 보내야 될 때는 속력을 줄이지만 항상 속력을 내야 된다.
그렇죠. 속도가 나야 되는 거죠.
네.
퍼팅도 마찬가지예요. 퍼팅도 지금 뭐 이제 다음 시간에도 퍼팅 얘기를 하겠지만은 여기서 볼이 맞는 순간에 내가 멀리 가면 이런다?
네.
이거는 그냥 실수를 하겠다는 거예요.
네.
네.
프로님, 근데 웨지를 이제 샷을 할 때 아무리 세게 쳐도 뜨기만 뜨고 거리가 좀 안 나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지금 요게 제가 56도거든요.
네.
56도로 내가 볼을 멀리 보내야 되는데 이 56도 아주 멀리 가겠냐고요.
안 가는 겁니다.
멀리 안 가죠. 안 가죠.
예, 그건 뭐냐면 어드레스에서 자, 클럽 헤드를 좀 잡아준다면은, 여기를 잡아준다면은 지금 요 형태에서 이제 오픈이 되면서 채가 좀 엎어지겠죠, 이렇게.
네.
손도 앞쪽으로 나가고.
그렇죠.
네, 요런 상태에서 치게 되면은 요게 50야드 거리 갈 거지만은 70이 갈 수 있다는 거죠. 결국은 로프트가 만약에 생기면 공이 뜨는 거예요.
그렇죠.
왜 뜹니까? 라는 거는 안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아이언 5번을 가지고 치면 안 뜨겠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근데 웨지를 잡았는데 다른 사람은 많이 뜬다라는 거는 볼이 맞을 때의 체중도 물론 우측에 있겠지만, 자, 좌측으로라도 뜬다.
로프트가 세워져 있으니까. 네. 네.
이렇게 내가 좌측에 놓고 쳐도 뜬다. 그거는 볼이 맞을 때에 이것이 젖혀 맞는다는 거죠. 골프의 기본은 뭐냐면 엎어치는 거예요. 엎어친다 그러니까 아, 볼 엎어진다. 볼이라는 건 제게 맞는 게 아니라 엎어 맞는 거예요.
네.
골프의 타법이 엎어 맞아야 topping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래야 다음 볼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웨지라고 해서 자, 젖혀진 상태에서 조금 더 오픈을 한다. 뜰 수밖에 없죠. 그러나 이것을 조금 닫아준다. 이렇게 닫아주고 몸을 리드시킨다.
네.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면이 바로 놓이겠죠.
네.
자, 이 상태로 치면 뜨지 않고 멀리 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 스윙에서 어떤 걸 찾지 말고 클럽 페이스에서 찾으면 답이 나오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임팩 순간에 좀 더 로프트가 세워져서 맞을 수 있게.
그렇죠. 네, 엎어지게 돼야죠.
네.
그러니까 심하게 설명드린다면 이것이 56도지만은 이 56도가 90도가 돼야 된다.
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모양이.
그렇죠.
그러면 낮게 갈 수밖에 없잖아요. 뜨지 않고.
네.
근데 여기서 90도까지 맞추려면 힘든 거니까 여기에 56도에서 그래도 한 40도, 45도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게 뭐냐면 오픈 스탠스를 취해주고 체중이 왼쪽에 와주고 자, 손이 리드를 해주면
네. 체중을 어느 정도 왼쪽에 실는 것이 좋아요?
아, 마음껏 가야죠.
네. 완전히 네.
완전히 실어줘야죠. 이 발이 들릴 정도로.
네. 발이 들릴 정도로.
볼이 이 sweet spot에 맞히는 방법의 하나가 체중이 왼쪽에 와야 볼이 sweet spot에 맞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체중을 왼쪽에 놓지 않고 sweet spot에 맞춘다? 그건 어느 누구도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볼이 sweet spot에 맞았다는 건 체중이 여기 딱 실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여기 sweet spot에 안 맞았다면 체중이 왼쪽에 안 실렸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답이 나왔잖아요. 내가 볼이 높이 뜬다? 자, 체중이 왼쪽에 오고 클럽 페이스가 조금 더 세워진다.
네.
그러면 이건 띄우라 해도 뜨지 않아요. 낮게 가죠. 지금 56도지만 낮게 가거든요.
그렇죠. 그럼 프로님 그럼 또 스윙하는 동안에 왼손을 좀 더 이렇게 어떻게 리드를 한다든지 손의 감각에서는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이제 손을 내밀면서까지 이렇게 만든다는 거는 그런 골프 하지 말라는 얘기가 돼요.
<laughs> 네.
여기 <laughs> 2초 내에 끝나는 거거든요.
네.
어프로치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것을 이 클럽 페이스를 세우기 위해서 손을 이렇게 쳐라.
네.
그럼 당신 공 치지 마셔 하는 얘기가 돼요.
네.
내가 하는 습관대로 해서 늘 내가 여기서 이렇게 맞으면 여기서 맞는 거에서 조금 더 이렇게 만들어주라는 거죠.
네. 네. 조금만.
좀 더 이렇게 예각으로 들어오면 되죠.
네.
둔각으로 들어오지 말고. 그러니까 더 가파르게 내려오면 엎어지잖아요.
네.
이거 이렇게 내밀 필요가 없죠.
그럼 너무 지나치게 뭐 생크도 날 수가 있고, 네, 많은 문제점이 발생이 되죠.
뭐 물론 그런 것도 생기겠지만 여기서 이것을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내가 가지고 있는 폼, 내가 가진 자세에서 자, 오픈된 상태에서 조금만 이렇게 가주면 그냥 낮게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것을 인위적으로 손을 막, 아, 이거 저 김학사가 이렇게 막 세우라니까 막 이렇게 해서 친다. 아, 그럼 공 치지 말라는 얘기가 된 거예요, 내가.
네. <laughs>
예, 그렇게까지는 하실 필요가 없고, 자, 여기서 내가 평상시에 가는 게 뭐 한 높이 뜨는 게 다른 아마추어 일반 그 친구들이나 주위의 분보다 많이 뜬다 그러면, 아, 내가 좀 로프트가 적게졌구나.
네. 네.
조금 세워주면 되는 거예요. 거기다 체중만 조금 더 왼쪽으로 가지고 그 다음에 예각으로 내려오면 안 뜨는 거예요. 그것을 완벽하게 난 낮게 갔다. 아, 그러면 이걸 왜 쳐요? 9번 치면 되지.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채는 이 채대로의 예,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나는 56 치는데 다른 사람보다 많이 뜬다 그러면 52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특성을 살려줘서. 네. 네. 네.
그 채가 왜 14개예요? 그렇죠?
다 거기에 맞는 거에 따라서 네, 사용을 해야 되는데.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데 나는 그래도 좀 고치기 쉽다.
네.
그러면 자, 이해를 하라는 거죠. 오픈을 세워주면 오픈되면 먼저 체중 왼쪽으로 왔죠.
네.
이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자, 기본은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조금 더 이렇게 세워서 그다음에 체중이 왼쪽에 오고 그럼 자연적으로 엎어지거든요.
네.
이 상태로만 쳐주면 다른 분들 가는 높이를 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정말 높이만 뜨고, 그러니까 세게 쳐도 높이만 뜨고 안 나가는 분들은 체중을 완전히 네, 왼쪽에
네. 완전히 가야 sweet spot에 맞는 거예요.
맞는다. 맞는다. 네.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완전히 기억을 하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제 wedge shot이라고 하면은 클럽 중에 제일 짧은 게 웨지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컨트롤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topping과 뒷땅이 많이 발생이 되는데 그런 점에 대해서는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해주실 게 있으신가요?
그 뒷땅하고 토핑이 나는 건 똑같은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자, 내가 토핑이 많이 난다?
네.
너무 구부리고 있다.
음.
그 다음에 내가 뒷땅을 친다?
네.
너무 펴고 있다. 무엇을? 무릎을 펴고 구부리는 게 안 맞는다는 거죠.
무릎에 각이요?
예, 이게 무릎에 가게. 여기서 내가 치는 게 손이 풀려서, 이 손이 풀린다라는 건 풀어야 공을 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거 풀지 말라? 뭐 공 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탑빙이 나오고 또 뭐 심하게는 이게 뒷땅이 나오는 거는 무릎에서 오는 거예요.
네. 네.
무릎. 그러니까 무릎의 위치가 어떻게 돼 있느냐. 내가 늘상 어떤 걸 치든지 굽힘이 일정하냐.
네.
요걸 조금 좀 펴놓으면 의도적으로 이 몸의 신체라는 거는 이걸 따라가게 돼 있어요.
네.
조금만 타임 안 맞으면 뒷땅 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반대로 너무 무릎이 이제 굽혀져 있으면 이 볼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굽어 있으니까 쓴다는 거죠.
네.
그러면 또 탑을 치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헤드에서 공을 치는 거에서 문제를 삼지 말고 무릎에서야 찾으면 탑핑이나 뒷땅은 해결이 돼요.
네. 그러면은 무릎의 각만 잘 일정하게 지켜도 뒷땅이 탑핑 다 줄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이제 골프를 치는 데 있어서 뭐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여기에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에 내 헤드하고 하나의 포인트가 딱 같이 있어야 돼요.
네. 네.
이것을 공을 치는 데 있어서 자, 무릎 움직이고 허리 움직이고 어깨 움직이고 이렇게 해서 공 못 쳐요.
음.
그러나 내가 헤드가 움직이는 거와 하나를 접목시키는 거예요.
네.
아, 내가 헤드 움직이고 무릎을 치겠다. 하나를 접목시키면 성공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 가장 내가 안 되는 게 뭔가, 이 어프로치를 하는 데 있어서 아, 계속 탑이 나온다 그러면 자, 하나를 접목시키는 거죠.
네.
아, 무릎을 많이 펴니까 아니면 많이 구부리니까 뒷땅 탑이 나온다.
나온다.
그러면 많이 구부려서 탑이 나올까? 다 섰어요. 세웠어요.
네.
세워서 치는 거예요. 그러면 무릎하고 맞히는 거가 결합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 연습을 지속적으로 하라는 거죠. 자, 만들어졌어요. 근데 또 반대로 뒷땅을 많이 치는 경우에 자, 펴놓고 칠 때 구부리니까 뒷땅을 친다.
음.
또 쳐주면 맞히면서 또 그 하나의 포인트를 연결을 시키는 거죠.
인형. 그렇죠.
이게 이제 투어 프로, 뭐 우리 박 프로께서도 투어 생활을 했지만은 투어 프로들이 생각하는 거는 어드레스 딱 했을 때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네.
목표는 벌써 이미 머릿속에 들어왔잖아요.
네.
그 다음에 올려서 칠 때 한 포인트만 정하는 거예요. 무엇을 정하냐? 그건 사람마다 다르죠.
다 다르죠.
아, 내가 여기서 부드럽게 맞춘다? 딱 하나 포인트를 맞히는 거예요. 맞히는 거하고 연결시키는 거예요.
네.
아니다, 나는 임팩을 강하게 내야지.
이렇게 하나를 포인트를 넣는 거지.
네.
내어 올리면서 무릎도 쓰고 허리도 쓰고 뭐 어깨, 이거는 안 돼요.
그 짧은 시간 안에 그 많은 거를 생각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프로도 어려운데, 네, 이게 뭐 일주일에 몇 번씩 필드 나가신 분들이 하기는 어렵죠.
네. 저도 어려워요. 어렵죠.
네.
그래서 사실 저도 시합할 때 항상 오른쪽 무릎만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터지지 않게, 더 이상 임팩트 나오지 않게 저도 한 포인트만 잡고 네, 시합 때 샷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질문하신 게 topping이나 뒷땅은 이런 어떤 그런 그 손이 풀려서 콕이 풀려서 이런 것이 아니고 무릎에서 온다는 거죠.
네.
무릎. 네, 무릎만 잘 이렇게 그 연습할 때 무릎만 잘 생각하고 이렇게 해주면 절대 그 실수를 안 한다는 거죠.
무릎의 각. 네.
네.
알겠습니다. 네, 50야드에서 100야드 안쪽까지 wedge shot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2부에서는요. 50야드 이내의 거리에서 아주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